안녕하세요. 저 여러분 임강입니다. 오늘은 재밌는 이야기를 만들어 볼 건데 한번 해볼까요? 얘들아, 안녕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우리 새로운 선생님이 두 명이 나왔대요. 새로운 학생이 왔어요. 안녕, 내 이름은 빌라 뽕뽕이라고 해. 안녕, 내 이름 포포 이라고 해. 기억해 주시다. 포포 삐삐 예. 너가 삐삐잖아. 너가 포포잖아. 너가 미미잖아. 맞다. 나 렌즈다. 야야야야야야, 비켜 비켜. 친구들, 우리 같이 놀아볼까요? 자, 이거 다 가져왔나요? 올려버리겠다. 띵띵. 허, 허, 허야, 허야, 허야. 이걸로 계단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걸 껴보자. 친구들이 가져온 거로 이런 계단을 만드는데 이걸로 띵띵 놀이를 해볼까요? 네, 내가 먼저. 둘이 잘해야 된다. 어, 언니. 오이야. 너 몸 진짜 무겁다. 이거는 실패야. 너무 무거워서 안 돼. 기타 놀이 해보자. 키키보보. 넌 너무 예. 너 어디까지 간 거니? 선생님, 오늘은 재밌는 얘기를. 야, 너 왜 몸무게 이렇게. 야, 몸무게 하지 마. 싸우고 싶은데? 안 싸우고 싶은데? 안 싸우고 싶은데? 둘이 형. 내가 둘이야? 이었다. 따. 감히 나한테 걸려? 너는 형이니까 친구를 동생한테 왜 그래? 선생님. 선생님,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아이고.
어이야. 아유, 어린이들이니까요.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. 얘들아, 나 화장실 좀 갔다 할게. 엉덩이 궁뎅이, 엉덩이 궁뎅이. 한번 싸볼까? 친구들, 버스 차체 잡 사람 일단 현우. 어떡하지? 어떡해? 친구들, 현우가 너무 뚱뚱해가지고 이게 이 버스가 부서질 뻔했죠. 일단 친구들, 차가 너무 가까이 있나봐요. 안 돼, 내 차. 안 돼. 내 차 거기서. 아이, 야, 야, 너 못 보긴 진짜 고맙다. <laughs> 내가 들어줄게, 동생아. 현우야, 너 진짜 똑똑하구나. 아유, 따다다다. 야, 빨리 일어나. 좀. 어이구, 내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화장실 가야 되겠네. 손 닦아야겠다. 야, 주사가네. 야! 야, 너네 뭐해? 빨리 와. 손 닦아주지, 조용히 해! 안녕. 누구지? 도깨비인가? 아, 나 기절했어. 도깨비, 안 돼. 뭐를 말한 거야? 동생아, 아무것도 안 말했단 말이야. 너 손 들고 다 해서야겠다. 안 돼! 너 그럴 수 없어. 바이. 선생님. 근데 좀 뽕뽀가 안 오는 거야.
뽕뽀 형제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
친구들, 내가 말하겠는데 이렇게 선생님 시간 저줄까 하는데 뽀뽀한테는 그렇게 하지 않아. 무슨 병이 걸렸나 봐.
누나 왜 나를 던지고 난리야?
<laughs> 미안, 내가 너가 똥인 줄 알고. 아! 상상도 하지 않은 얘기 좀 하지마, 언니. 알았어, 동생. 무슨 말을 한 거야, 우리 오늘 우리
동생한테!
야, 오빠 미안한데 내 동생이야. 응. 너 얼굴을 왜 가려있니?
하!
카드를 쓰기 전에
비켜라, 오바.
카드 아니에요. 카드가 있다고? 네, 내놔봐. 여기요. 이건 꼬마 카드잖아. 선생님, 이걸로 요술을 낼 수 있다고요. 예. 오늘 학교에서 잘 거다. 네. 뭔 소리예요? 지금 무슨 말하는지 못 들겠어요. 자, 학교에서 잘 거라요. 다 쓰러졌어. 띠로리로리로리. 우와, 우와, 학교에서 잔다. 예. 학교에서 자기 싫은데 엄마 아빠한테 말했어요, 안 말했어요? 말했지, 제맛이야. 그래도 오늘만 잘 들어야 된다. 네. 일단 평가를 해보자. 자, 평가! 계단! 됐어. 선생님, 이게 대체 뭐예요? 평가장이지. 한 개 빼야겠다. 야. 자, 책! 종이 다 내놔봐. 현우 빵점! 그리고 강림이 100점, 그리고 하리 99점, 그리고 미온이는 98점, 그리고 또 어디 보자. 어이구, 가은이는 80, 90, 97점이고, 뽕뽕이는 빵점, 그리고 렐리도 빵점, 뽕뽕이 빵점, 그리고 현우도 빵점, 그리고 켈리도 빵점. 네? 저가 빵점이라고요? 분명히 엄마가 잘한다고 했는데. 거짓말 친구라고 했다. 엄마 거짓말쟁이. 거짓말쟁이 너 잘하게 해서 선생님이 알려준 거지.
자, 다음 시간에 보자, 얘들아. 오늘 여기에서 잔다니. 친구들, 잘 거지, 우리 집이?
엄마 씻었어?
얘들아, 띠로리로가 생겼어. 왜? 오늘은 여기에서 잔다는. 아, 그건 우리가 알잖아. 아는 거를 왜 말해? 나 무섭단 말이야. 왜 무서워? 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 하지 말라고. 알았어. 야, 우리 빨리 자라고 볼까? 일단 이거 치워주려야지. 던던던던. 됐어, 내가 먼저. 아, 아파라. 근데 개녀석 언니 없냐? 개녀석! 너 오늘 빵점이다. 아, 그래? 오늘 여기에도 자는 거 아니? 선생님 알려줬어? 그럼. 아, 나 죽었어. 야, 빨리 와. 가자.
갈게. 라라라라라라.
야, 오늘 가지. 나 먼저 가지.
강희야.
자, 과연 가은이는 어떻게 됐을까요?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안녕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